톱스타뉴스 유혜지 기자, 구혜선이 안재현과의 이혼 관련 질문을 받아 눈길을 모은다. 10일 방송된 KBS2 예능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에는 구혜선이 등장했다. 현재 영화감독, 작가 등 다방면에서 활동 중인 구혜선은 연기를 그만둔 것이 아니냐는 질문에 접은 건 아니다며 영화감독을 하면서 필요할 때 직접 출연하기도 한다고 밝혔다. 이어 박원숙은 이렇게 예쁜데 힘든 일을 겪었냐며 이혼에 대해 간접적으로 물었다. 이에 구혜선은 아, 예전에라며 말끝을 흐렸다. 그는 박원숙과 혜은이의 위로를 받으며 미소로 반응했다. 올해 만 나이 39세인 구혜선은 안재현과 지난 2016년 5월 21일 결혼을 발표했다. 이들은 결혼식을 치르는 대신 관련 비용을 모두 소아암 환자들을 위해 기부했다. 그러던 중 2019년 8월 구혜선이 자신의 인스타그램을 통해 글을 게재하며 불화 및 이혼 관련으로 논란을 야기했고 두 사람은 1년 만에 조정을 통한 법적 이혼 절차를 마무리했다. 이혼 소송을 거친 두 사람은 2019년 7월 합의해 이혼했다. 구혜선과 안재현은 각자 영역에서 활동 중이다. 안재현은 최근 MBC 예능 나 혼자 산다에 출연해 근황을 전했다. 구혜선이 출연한 KBS2 박원숙의 같이 삽시다는 화려했던 전성기를 지나 인생의 후반전을 준비 중인 혼자 사는 중년 여자 스타들의 동거 생활을 담은 프로그램이다. 유혜지 기자 유지의 탑스타뉴스.net 기자의 다른 기사 보기 LT 저작권자 저작권 기호 톱스타뉴스 무단전재 및 재배포 금지 GT 2024년 10월 11일 01 38 송고 NBSP NBSP 슴스파이의 탑스타노즈.net.